이런 거 보고 그때 우리 할머니가 그랬어요.
아,
싹 갓나 새끼들이 어? 미꾸기 털이 나도록 어? 앉아서 노니까는 할 지랄도 없다고. 그거 가서 들고 오면 되는데.
음, 그렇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주하.
네, 주하, 예, 유하, <laughs> 예, 한유미입니다.
네. <laughs> 네.
아, 오늘은 제가 좀 반성 우리가 좀 해볼까 해서요, 언니.
아, 생활정화.
예, 그 생활 총안 알고 조금, 아, 우리가 뭐 이렇게 살면서 한국에 와가지고 이제 처음에 왔을 때는 야, 신기하고 감사하고 막 이랬던 게 점점, 예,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예,
아, 네. 어떤 거? <laughs> 음, 음, 모든 게 다. 음. 아, 정리하면 우리가 이제 익숙함에 젖어서 감사한 것들을 잊고 사는 것들.
음, 맞아요.
그런 것들을 반성하겠다 이 말입니까? 그 말해 보시라요.
맞아요. 예, 반성이라기보다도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집에 갑자기 전기가 딱 나가는 거예요.
네. 음.
응, 응.
전기가 땅? 그럼 뉴스에 나왔을 텐데.
전 우리 집만 두꺼비 집이 싹 내려갔다는 얘기지 뭐.
아, 어.
전기 너무 돌려가지고 요즘에 더워가지고 에어컨까지 돌리고 집에서 계속 나는 밥을 계속 하잖아요.
아, 그렇지. 망망 돌리지. 음,
반찬하고. 근데 전기를 너무 많이 쓰니까 전기가 딱 내려갔는데 두꺼비 집 내려간 생각 못하고 어 이거 어쩌지?
어,
어쩌지? 아씨 전기는 왜 내려가니 진짜? 갑자기 전기는 왜 꺼지니? 전기 아니, 그러니까 전기는 갑자기 왜 가니?
어,
막 이랬어요.
어.
막 신경질 내면서.
그러니까 아파트 통째로 간 줄 알았던 거라고 생각했구나.
그런 생각은 또 못하고 왜 전기가 가냐고 왜 전기 가냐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아,
근데 언니 북한에 있었으면은 전기 가는 게 일상이니까 당연한 것으로 또 생각하잖아요.
아, 당연한 것으로 생각했지. 음,
전기 전기 가면 응 갔구나.
음.
왔으면 응 왔구나.
왔구나. 어떻게 된 일이지?
어 무슨 뭐 그렇게 살았는데 그 사소한 거 가지고 내가 화를 내더라고.
음,
그, 그래서 나중에 제가 또 우리 유튜브를 하니까 언니 막 야 내가 우리 나중에 이제 영상 찍을 때 요 얘기를 꼭 해야 되겠다.
그치. 그치. 음, 맞아.
어 이게 큰 일도 아니고 사실은 잠깐 두꺼비 집이 내려갔는데 감사한데 내가 이렇게 화를 내구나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아, 음, 음. 지구 온난화 때문에 우리가 지금 아름다운 그런 이벤트들이 많잖아.
음, 음,
그래서 우리 동에서는 어느 날 몇 시부터 몇 분 동안, 뭐 일 분 동안 소등하기로 했다.
음, 음, 음,
이런 캠페인을 하기 때문에 우리 단지 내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좀 동참해 주세요.
음,
이런 얘기가 들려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제가 그 순간에 아, 불편하게 왜 소등을 해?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음,
처음에 왔을 때는 아, 이게 전기라는 게 북한에서 너무 귀하게 여기고 또 전기세를 내가 아닌 북한에 있을 때는 뭐 단체로 내지만 우리는 이제 내가 쓴 것만큼 내가 낸다고 하니까 내 돈을 절약하겠다고 기를 쓰고 전기 절약을 했는데 전기값이 생각외로 너무 싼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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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그러니까 아유 그래 내 그러자고 버는데 뭐.
그런 생각 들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서등을 몇 분 하는데 릴레이 캠페인에 참가해달라고 얘기하게 되면 그런 말들을 되게 내가 감사하게나 뭐 어떻게 보면 신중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아, 불편한데 왜?
음, 음.
이런 생각을 갖게 되더라고. 아, 진짜 반성해야 되겠어요.
맞아요. 아니, 언니가 그 소독 얘기를 하다, 하니까 우리 소독을 해줘요.
음. 아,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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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줌마가 와서. 음.
근데 소독을 해주는데 이게 사실은 이게 자본주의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렇지.
근데 북한보다 더 좋은 게 뭐냐면 북한은 집집마다 다니면서 무슨 뭐 소독을 해주거나 무료로 막 이런 게 없단 말이에요.
음. 그렇지. 없지, 없지.
어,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게 있어. 그래서 처음에는 이 소독이라는 게 돈을 내는 건가 하고 헷갈렸어요. 근데 돈 안 낸다고 소독을 다 받으라고 해가지고 하수구며 베란다 나가가지고 베란다 하수구까지 다 해주잖아요.
어. 그렇지. 음. 음.
처음에는 이거 계속 받았는데 그다음부터는 이게 소독하러 해- 온다 하는 것도 약간 이게 공짜인데도 불구하고 귀찮아지는 거예요.
음. 그렇지.
그리고 내가 빨리 일 나가고 일 보러 나가야 되는데 그 시간을 못 지키게 되고 이런 것들이 언니 나는 어, 북한에 있었으면은 모기약도 하나도 안 주는 나라인데.
오. 음. 그렇지. 다 본인이 사서 뿌려야 되고.
예, 예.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거를 공짜로 해줌에도 불구하고 감히 북한에서 살던 거를 잊어버리고 익숙해가지고 예?
음. 그렇지.
그 열심히 참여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 자기 반성 시간인가?
아, 음. 그렇지.
예, 참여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좀 그렇더라고요.
<laughs> 그렇지. 음, 맞아.
예. 북한에서는 언니 여자들 지금 한국에니까 뭐 이런 원피스도 입고 머리도 이렇게 풀어 헤치고 입술도 좀 바르고 예?
네. 이렇게 달린 옷도 입고, 네, 예쁘게.
이렇게 거울도 볼 시간도 있지만 북한 여성들은 어때요, 언니?
음, 그렇지.
그런 그런 삶이 없잖아요.
불과 십 년 전에 저의 모습.
음. 그런 거 하나도 감사한데 이게 이제 일상이 돼버리니까 아, 이런 감사함보다는 때로는 귀찮을 때가 많잖아요.
음, 음, 그렇지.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귀찮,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맨날 그렇잖아요. 초심으로 돌아가야 된다.
음,
과거를 잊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희 자체도 이런 환경에서 이제는 녹아 들어가니까 차라리 우리 원래 원토 대한민국 국민들보다 더 빨리 잊어버리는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요.
그리고 약간 그런 게 있어. 자격지심은 아닌데, 야, 내 북한에서 지질이 고생했는데, 내 여기서 와서까지 또 그렇게 궁상맞게 살겠냐.
음, 음, 음,
이래가지고 그냥 어떻게 보면 불필요한 것들도 막 돈을 써서까지도 막 하는 게 있는데 실제로 주변에 사는 지인들이나 한국 국민들하고 이렇게 얘기해 보면 뭐, 뭐 사람마다 성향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더 알뜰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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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어, 더 알뜰하고 와 진짜 우리가 어떻게 보면 뭐 특히 박주희란 여자애가 더 좀 양비가 많더라고.
아니, 아, 음, 음, 그래요. 어, 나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 언니.
어, 그런 것들 아니요, 그, 아, 그, 아니요.
<laughs> 언니 왜 그래요? 언니 무슨 언니 언니는 솔직히 막 이렇게 막 비싼 옷을 입거나 비싼 거 하고 이렇게 다니진 않잖아요.
맞아요, 많아요. 아, 할 땐 하지.
그래요, 언니?
<laughs> 그렇지.
그럼 내한테 올 때마다 맨날 없, 없이 오천 원, 만 원짜리 치마 입고 옷 입는구나.
네, 오늘도 이 만 원짜리 원피스를 입었다가 아까 자랑을 했는데,
야, 진짜, 예.
또 있는 게 뭐냐면 마트 가면은 배달을 해주잖아요, 언니.
어, 응.
다 사면은.
그러게.
예?
맞아.
얼마나 좋아요.
어, 우리 동네 진로마트도 해주더라고.
근데 맞아요, 언니. 배달을 해주는데 북한 같았으면은 내 돈 주고 내가 사고 낑낑낑낑 사와도 그게 행복해.
맞아.
내가 먹을 거를 사고 이런 거를 살 수 있다는 게 정말 너무 행복하잖아요.
응, 맞아.
물론 마트에 가서 내가 이거를 살 때 너무 행복해. 그런데 한국에 와가지고 배달을 해준다는 거예요.
음, 맞아.
그 배달을 처음에 했을 때는 솔직히 그런 생각 들었어요. 아, 이 떼먹지 않을까?
아, 그렇지.
그런 생각도 있고, 예.
그리고 개수로 확인하고.
그리고 무료로 이렇게 배달해 주는 거에 대해서, 야, 아저씨 더운 날에, 저는 여름에 처음 배달 시켜봤기 때문에, 야, 이 더운 날에 진짜 어, 고생이 많다 그러고, 그때 자두가 날 때였어요.
음, 음, 그치. 음, 어,
그러면 배달 시켜서 오면은, 어, 이 자두 잡수세요. 이렇게 하면은 또 굳이 그 아저씨들은 안 잡수더라고요.
응. 예, 안 잡수지.
예. 그래서 뭐 또 손이 매사했던 적도 있었는데, 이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어 뭐 내가 배달을 내가 이게 여기서 사, 뭐 오만 원어치 사면은 오만 원 이상부터인가 삼만 원 이상부터 배달이 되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어. <laughs> 손이 부끄러운 적. <laughs> 네. 음, 음. 그렇지. 응. 당신들이 우리가 물건을 사기 때문에 당신들도 예, 뭐 돈을 받으면서 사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
예. 음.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그래서 아까 언니가 얘기했잖아요.
음,
초심이라는 게 이제 점점 잃어간다라고 하는 게 이게 확실하게 맞는 게 처음엔 전혀 그러지 않았어요.
음,
과일 사면은 이제 나눠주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하고 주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이러잖아요.
음. 그치.
몇 시쯤 배달해 주냐고.
그, 안 오면 전화하잖아.
오히려 그렇게 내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네, 맞아요. 저도 전화해요.
예, 그래서 야, 한님이 이제 자본주의 여성이 다 됐구나.
늦게 오면.
예, 절대로 순진하지 않단 말입니다.
음, 맞아.
이런 거 보고 그때 우리 할머니가 그랬어요.
아,
쌍 갓나 새끼들이 어? 미꾼기 털이 나도록 어? 앉아서 노니까는 할 지랄도 없다고. 그거 가서 들고 오면 되는데 우리 할머니는 이고 지고 이렇게 들고 다녔었단 말이에요.
음, 그렇지. 어, 할머니는, 음.
예, 예. 그래서 그렇게 욕 먹었던 적도 있어요.
그리고 나는 사실 우리나라에 금방 왔을 때 제가 그 양말을 세탁기다 였는 사람들 보고 놀랐어요.
음.
그리고 욕했어요.
아, 그래요?
아니, 양말 같은 거는 세수하고 비누를 묻혀가지고 그 뒷물에다 빨면 되지.
응, 응,
그래서 나는 죽어도 세탁기를 안 쓰리라.
응, 응, 응,
왜냐면 북한에 있을 때는 빨래 함지다 이고 압록강에 갔잖아요.
응, 응, 응,
예, 그것도 그냥 당연한 일상으로 받아들였는데 우리나라에 와서는 그냥 수도 어느 시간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누르면 도움물 찬물이 나오는데 아니 양말 같은 그 작은 빨래를 왜 그 큰 세탁기다 돌리고 할까?
응, 응,
사람들이 참 너무 부지런하지 않다. 그리고 물을 왜 이렇게 양비하냐? 이런 말을 제가 불과 구 년 전에 요 주둥이를 째째거렸단 말이야.
응.
근데 어느 순간에 보니까 제가 양말뿐 아니라 손수건까지도 안 빨아요.
응, 어,
안 빨고 세탁기다 돌리는 것까지는 뭐 이해를 해요. 근데 이제 그 세탁기에 있는 빨래를 꺼내기가 너무 싫은 거야.
어,
그걸 싫어가지고 꺼내서 덜어가지고 이거 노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공감.
그래 내가 그때 야 우리가 겨울 같은 때 북한에 살 때는 저는 집에서 왜냐면 그 찬물에서 비누칠하면 거품이 아니니까 집에서 더운 물에다가 비누칠을 해가지고 비누칠한 빨래가 얼마나 무거운지 몰라요.
응, 응. 응, 응. 그렇지, 맞아.
그래 그걸 이고 압록강까지 나가려면 사십 분이 걸려요.
아,
그래가지고 그 왜냐면 이렇게 얼음판이니까 이게 슬슬 다리 맨 얼음판이니까 빨래 함질 이고 넘어지면 또 안 되잖아요.
예. 음, 음,
그러니까 벌벌 개가지고 거기 가서 사십 분 가서 그 빨래를 빨리 두드려. 왜냐면 뜨거운 빨래가 북한 날씨에 바깥에 나가면 삼십 분이면 딱 얼어요.
어,
그래가지고 그 따가운 걸 빨리 얼기 전에 빠느라고 막 제정신 없이 막 돌아치고 그리고 그 빨래를 이고 집으로 제정신 없이 왔는데 그때를 생각하면 빨래를 하는 거가 힘들었지 빨래를 넣는 거는 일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응,
근데 우리나라에 와서 그 세탁기 다 돌아가면 마지막에 뽕뽕뽕뽕 하고 가만히 있잖아. 아 그럼 끝인 거예요.
응,
그러면 아 싫은 거예요. 아 좀 놀기 싫다. 아까 머리를 숙여가지고 그 세탁기 안에서 빨래를 꺼내기가 싫은 거예요.
응, 어.
내가 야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야, 이게 자본주의에 저희가 물들어가지고 점점 게을러지는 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맞아요.
확실히 게을러지고 그리고 가끔씩 무기력해져요. 나는 쉬는 날이라는 게 정해진 날이 없잖아요.
맞아요.
그냥 손님이 없으면은 어, 뭐 쉬고 유튜브 촬영이 없으면은 쉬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누워 있을 때가 되게 많아요.
그렇죠. 소파에 그냥 그림처럼 누워 있어요.
예. 귀찮거든요. 그럼 말 거는 것도 귀찮고.
음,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사는 게 북한에서는 언니, 어? 리설주는 이렇게 사는가 모르겠네. 리설주 제발 우리 방송 봤으면 좋겠어요.
음.
리설주 너는 나처럼 사니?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예, 못 살 것 같아요.
네.
예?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나는 지금 너무 이렇게 부르주아에 취해가지고 이렇게 살고 있는 게 가끔씩은 생각하게 돼요.
음,
야, 내가 북한에서는 이 시간대면은 뭐를 했었고, 이 시간대면 뭐를 해야 되고, 당연히 해야 되는 것들을 안 하고 이렇게 있고, 예.
음. 그렇지.
그리고 그리고 살이 찐다고 나불나불 대고 몸에 근육은 없고 비계띠만 너들너들 춤을 추고 있고 이런 내 모습을 볼 때면은 진짜 솔직하게 반성이라는 걸 하게 되더라고요.
이래도 되는가 할 정도로. 그렇죠. 아, 그렇죠. 음. 어, 그렇지.
음.
그리고 한국에 와서 들었던 진단 중에 제일 많이 들었던 게 내장 비만이에요.
어.
예, 그러니까 좀 겉은 그냥 저는 사실 일부러 뭐 또 나이가 드니까 저도 이제 그 막 그 홈쇼핑에서 시서스라는 그런 다이어트 약을 파는데, 그러니까 막 그걸 광고를 하는데 어떤 여성분이 그걸 먹고 막 됐다고 나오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그 비싼 걸 저를 위해서 샀어요.
음, 음. 음.
근데 그걸 먹었는데도 그 무게 그 무게예요.
음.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약이 나쁜 게 아니라 조항들을 지켜야 되는데 또, 아, 그냥 먹을 거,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본 게 그거예요.
근데 그게 음. 음.
야, 내가 배불리 먹고 행복하게 살려고 대한민국에 왔는데 내 무슨 내 무슨 이제 무슨 S라인이 돼서 내 무슨 무슨 미스코리아 나가겠니?
응. 그치. 먹고 죽는 기산 도 좋다잖아요.
그런 얼굴은 따로 있는 기고. 그 그렇게 또 생각을 하니까 그 다이어트 하려는 의지가 무너져요.
어,
그래서 그 십육만 원인가 주고 샀던 약을 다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똥똥해요.
음, 어. 야, 근데 언니, 시저스 너무 비싸지 않아요?
예. 예, 근데 비싼데도 효과가 좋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내가 보면, 와, 내가 북한에 있을 때는 어떻게든 돈이 있으면 잎살을 많이 사려면 돈이 비싸니까 한 달 식량을 내가 배분을 할 때도 잎살 열 킬로그램, 강냉이쌀 열 킬로그램, 보리쌀 다섯 킬로그램, 알랑미 다섯 킬로그램 이렇게 해서 막 섞어요.
응, 응, 응,
그래야 한 달 먹을 쌀을 한 서른 킬로그램 확보해 놨는데 순전히 잎살만 싸면 편하잖아요. 근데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 돈을 아끼면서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살았는데 내가 살을 뽑겠다고 십육, 백십육, 그냥 십육만 원을, 근데 사실은 십육만 원이 북한 돈으로 계산하면 백만 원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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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쌀 이백 킬로그램를 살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쌀을 뽑겠다고 쌀 이백 킬로그램 돈을 소비했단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이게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다시는 네 그러지 말자. 네, 이렇게 운동을 해서 빼야겠다.
네.
그 잠깐이라도 아주 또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예. 네, 저희가 이렇게 어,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그런 사소한 익숙함에도 어, 처음에는 감사했다가 초심을 살짝 잃어가지고, 예, 많이 잃어가지고, 예, 좀 자기 반성 시간을 가졌는데요.
네, 마무리. 그렇죠. 많이 잃었죠. 네, 특히 이동무. <laughs> 네.
어, 북한에서 사는 북한 주민들, 특히 북한 여성들은 누릴 수 없는 삶을 저는, 저희는 어, 이제 감사함을 모르고 살다가 이제 감사함을 다시 찾아서, 예, 초심을 찾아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음. 네. 맞아요. 그죠. 이렇게 반성하는 시간이 있어야 우리가 조금이라도, 왜냐면 여러분들이 보시잖아요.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부러 예, 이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예. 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